어떤 상황에 대하여 준비가 되어 있는지 아닌지는 실제 그 상황에 놓이게 될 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은 그 상황을 당황하지 않고 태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당황해서 아무런 대처를 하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 재림의 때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날을 준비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세상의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하실 일은 무엇인가요? 바울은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하실 일을 알려줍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최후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성도에게 환난을 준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실 것이고 환난을 받은 성도에게는 영원한 안식을 주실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예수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은 자들에게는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한편 이날의 모든 믿는 자는 재림하신 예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릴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오셔서 최후 심판을 내리실 것을 깨어 기다려야 합니다. 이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환난 중에 있을지라도 최후 심판의 날에 갚게 될 것을 붙잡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믿음이 혹여라도 흔들리고 있지는 않은지 항상 점검하며 그날을 기다려야 합니다.